그때 베드로가 나와 가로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할지니라. 아, 예수님의 이상향 하늘나라, 이런 제목으로 아, 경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한국은 노사관계가 상당히 심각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은 여와 야의 관계가 심각합니다. 거구와 극좌의 관계도 힘듭니다. 그리고 한일 관계도 무척 힘듭니다. 이럴 때 우리는 예수님이 주시는 이 용서의 논리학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사람들은 용서하는 법을 배워야 되는데, 용서하는 법은 사과부터 해야 되는데, 이 사과를 또 어떻게 해야 될까? 또 사과를 받으면 또 어떻게 그것을 용서의 논리로 할 수 있느냐? 사실 그 밑바닥에는 사랑에 이르는 의지가 있어야만 용서도 가능하고 또 사과도 가능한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기 위한 미래의 약속 혹은 한을 넘어서는 관계가 있을 때만 그러는데, 예수님은 그와 같은 이 모든 갈등과 대대관계를 넘어설 수 있는 것을 용서에서 찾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예수님의 용서는 어디에 기초하고 있냐면은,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 그렇습니다. 물어 뜯으려고 하고 없애려고 하고 핍박하려고 하는 그 무리 속에 사랑의 원자탄을 가지고 갈 수 있도록 장착을 해주신 것입니다. 사랑의 원자탄을 터뜨리는 것만이 이 용서의 논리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은 지금 그러한 때입니다. 우리 속에 잠자고 있는 사랑의 에너지를 마음껏 활용할 수 있는 계기가 주어져야 하는데, 제가 볼 때에 이제 남북한이 유엔에 가입한 해가 만 삼십 년이 되었습니다. 엊그제 구월 십칠일은 남북한이 동시에 유엔에 들어감으로써 서로 사랑하고 서로 용납하고 서로 민족의 한을 넘어서려는 결단을 정치적으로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삼십 년이 지났으니까 이제 우리가 가졌던 모든 과거의 원한을 서로 공유하면서도 넘어설 수 있는 길을 찾아야 하겠는데 그것이 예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형제가 사과했을 때에 몇 번이나 용서하겠느냐? 한계가 없습니다. 같은 민족 속에 있는 원한의 감정을 풀어낼 수 있는 것은 이와 같이 끝없는 용서와 끝없는 사과 속에서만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먼저 사과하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왜? 그 마음 속에는 강렬한 사랑의 의지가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그것을 우리 손양원 목사님의 생애 속에서 볼 수 있는데, 손양원 목사님의 일생을 다룬 제목이 사랑의 원자탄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분은 사랑의 원자탄과 같은 뜨거운 심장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그리고 원수들이 쏘는 총 앞에서도 그들을 사랑으로 달래면서 주님 앞으로 순교의 잔을 마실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한국 그리스도인들은 이와 같은 사랑의 원자탄, 우리 속에 넘쳐 흐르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걸머지고 사는, 어떤 면에서 보면은 천형을 받은 것과 같은 시대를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제는 자각하십시다. 우리가 남은 에너지는 사랑의 에너지밖에 없습니다. 이 조국을 건질 수 있는 힘은 공격과 비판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사랑의 의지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사랑에 이르는 실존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첫째로 예수님이 가졌던 이상향 하늘나라의 용서의 구조를 보아야 하겠는데, 그들은 책망하면서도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린 아버지와 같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모든 백성들이 그 천국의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마지막까지 십자가의 사랑으로 그것을 증명해 보였었습니다. 이제 우리 한국은 이와 같은 사랑의 에너지를 가지고 남북이 하나 될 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는 모든 갈라진 교파를 넘어설 수 있고, 종교 간의 담벽도 넘어설 수 있고, 이단과 정통도 넘어설 수가 있고, 여와 야도 넘어설 수 있고, 어떤 면에서 보면은 민족이라고 하는 벽도 넘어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랑에 이르는 의지를 실천한 사람들이야말로 예수님의 이상향, 낙원을 공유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분들입니다. 이들이 만드는 낙원이야말로 진정 사랑에 이르는 실존자들이 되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와 같은 마음으로 용서는 하되 기억은 해두어야 할 것입니다. 왜? 기억까지도 없애려면 사랑을 통해서 그것을 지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만남을 통해서 넘어서야 합니다. 형제가 형제에게 잘못한 게 있으면 먼저 가서 사화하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와 같은 마음이 있어야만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고 주님이 꿈꾸셨던 이상향을 그리는 진정한 고향을 찾아가는 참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존재 방식은 그렇습니다. 과거를 넘어서기 위해서는 자기의 허물을 벗어버리는 뱀과 같이 우리의 허물을 다 벗어버릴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고백하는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독일 교회에서 배워야 합니다. 독일 교회는 고백교회였습니다. 자기의 잘못을 완전히 하나님 앞에뿐만 아니라 이웃나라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고백하는 심정으로 대화에 임했던 것입니다. 우리 한국의 아카데미 하우스는 대화의 광장이었습니다. 적어도 아고라라고 하는 광장 속에는 모든 사람들이 나와서 이야기할 수 있는 공유된 대화의 광장이었는데 이것을 전 세계화한 사람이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그러므로 희랍 세계는 대화를 통한 용서의 논리학을 폈던 그러한 광장이었습니다. 거기에 바울은 서서 하나님을 증거했습니다. 서로 대화할 수 있는 곳, 하나님의 세계와 지상의 세계가 하나가 될 수 있는 낙원의 교차점을 이와 같은 복음의 상호교통 속에서 찾았습니다. 이와 같은 것을 깨닫는 사람을 신앙의 깨우침을 받은 사람, 깨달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그노시스라고 하는 이 단어에서 나오는데 영적 인식입니다. 예수님의 뜻을 영적으로 인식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의 이상향을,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나라를 통해서 이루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